거죠. 그럼 다음 화면을 보시면서 왜 이런 이 지나가는 조상들의 모습들을 다시 되돌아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조상님들의 지혜를 돌아보는 이유들은 첫 번째로는 이런 초현실적인 또는 초인간적인 이런 것들을 너무 강조하는 것들을 좀 배제하고 이 선조님들이 잘 물려주신 지혜로운 이런 것들을 다시 잘 돌아보면 훨씬 더 앞으로 미래 어떤 새로운 틈새 시장 내지는 본인들이 나갈 수 있는 미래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특히 풍수란 쪽에서는 선조님들이 어떤 자연과 조화롭게 상생하는 이런 생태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요즘 이야기하는 웰빙이나 힐링 같은 그런 이상의 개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즘 세대에 훨씬 더 잘 맞는 그런 이상을 구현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전에 조선시대 때도 지금처럼 훨씬 더 이상의 개념을 가지고요. 특히 조선시대 때는 한성을 어떤 둘러싸고 있는 이런 산줄기에 의해서 함부로 훼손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금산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 금산제도는 지금 이야기하면 입산금지하고 같은 의미인데요. 이 산을 훼손하지 못하도록 이런 방법들을 잘 만들어갖고 지금까지도 어떻게 보면 후손들한테 잘 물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문화유산이라든지 또는 이런 산천을 그대로 물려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앞으로 후손들한테 이런 산과 깨끗한 물을 물려주려면 제대로 된 생태 개념을 인지해야지만이 무자비한 개발에서 받는 쓰고 버리는, 그죠? 특히 이용하고 이용 가치가 없으면 버린다. 결과적으로 보면 그게 환경오염입니다. 그래갖고 이 환경오염을 안 시키고 자연하고 살아있는 자연하고 인간이 조화롭게 잘 가기 위해서는 생태 개념을 잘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 생태 개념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풍수의 기본 또는 기저 생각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그림을 보시면서 한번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이 풍수 공부를 하시면 이 기운이란 걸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 집에 가시면 꼭 준비하셔야 될 게 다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집에 가시면 이렇게 소금이라든지 또는 간장이라든지 고추장 이렇게 담는 그냥 통상적으로 종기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종지라고 이야기하는 그릇에다가 왕소금, 천일염 소금을 하나 가득 넘치도록 담으셔갖고요. 하나는 주방에다 두시고 하나는 화장실에 이렇게 두 군데다 두셔갖고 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본인들이 우리 집의 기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니면 우리 집의 기운이 나쁜 기운이 돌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좋은 기운이 돌아가고 있는지도 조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갖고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이 왕소금을 담았는 그릇을 화장실에다 갖다 놓으시면 통상적으로 한 4일, 5일, 심하면 한 3일 만에 소금이 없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소금이 없어져 버리면 어디로 가는 거죠? 소금이 없어져 버렸다는 것은 화장실에 물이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소금에 녹아갖고 물이 됐다는, 3일 만에 이 화장실이 소금이 없어져 갖고 물이 됐다는 얘기는 이 화장실의 수기가 너무 심한 모양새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창문을 연다든지 아니면 화장실 문을 열어갖고 이런 음향 조절을 좀 하셔야, 화장실에 있는 이 기운들은 좋은 기운이 아니고 주로 나쁜 기운들이 많이, 특히 병균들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 문을 열 때마다 이 나쁜 기운들이 거실이라든지 또는 안방으로 침투할 수 있는 이런 여지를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화장실에도 좋은 기운이 돌아다닐 수 있도록 이 배려들을 좀 잘 하셔야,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이 나쁜 기운이 돌아서 건강을 해치는, 특히 바란스가 무너지는 감기, 이런 게 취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소금을 이용해서 기운의 흐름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주방에 갖다 놓기로 하셨는데, 주방에도 이 왕소금을 갖다 놓으시고 한 일주일 정도를 보시면 대체적으로 일주일 후에는 다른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화장실은 물을 좀 덜 쓰고 불을 많이 쓰게 되니까 이 소금 끝에 약간 이 갈색 기운을 띠게 되는데, 이때 갈색 기운을 띈 게 일주일도 안 돼갖고 4, 5일 만에 이 소금 끝이 갈색 기운을 띠게 되면 우리 집 이 주방은 불을 좀 심하게 뗀다는, 아니면 많이 건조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건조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화병이라든지 또는 이 녹색 식물이 많은 화분을, 관엽식물을 심어놓으면 이런 수기하고 화기를 조금 조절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학습을 하시면서 쭉 몇 주에 걸쳐 갖고 본인들이 직접 이 왕소금을 가지고 한 번씩 실험을 해보시면 좋은 기운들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화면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학습하는 체계는 보통 이렇게 심리 테스트 비슷한 우리 풍수에서 느낄 수 있는 기운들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검토를 한번 해보시고 본격적인 목차에 따라서 학습 구분을 하시고 그다음에 공부하시고 학습이 끝나면 간단하게 다시 목차에 따른 정리 학습 이런 체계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교실에 강사분이 계시고 책상 배열이 3열로 4줄씩 해서 A에서부터 지금 2번까지 이렇게 쭉 나열이 됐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지금 비어있는 강의실에 오른쪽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디에 앉으실 건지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느끼신 대로 A로 가실 건지 아니면 나는 2번으로 가실 건지 한번 골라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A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성실하게 연구가의 어떤 오늘은 공부 좀 열심히 해보겠다, 이런 생각들이 강한 사람들이 A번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혹시 양쪽 가로 B번 선택하는 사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번 선택하는 사람들은 창문 쪽으로 이렇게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배열이 되는데, 창문 쪽으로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사람들은 성격이 좀 완고한 또는 자기 의견이 강한, 그리고 본인이 생각했는 것들은 그냥 그대로 밀고 나가는 그런 성격이 강한 사람들이 B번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있는 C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번은 이제 가운데 줄에 쭉 일렬로 되어 있는데, C번에 있는 사람들은 주로 자기 스타일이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C번으로 가로로 쭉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D번으로 가보겠습니다. D번에 보시면 맨 뒤쪽으로 양가 쪽으로 이렇게 있는데, 이 양쪽으로 있는 사람들은 오늘 공부하기가 좀 싫은 사람들, 그리고 나는 오늘 수업하는 거에 이해하기 싫다, 이런 경향이 좀 있는 사람들이 D번 위치에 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뒷줄 가운데 있는 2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2번은 맨 뒤에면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요, 마찬가지로 자기 주장이 좀 강한 이런 사람들이 C번하고 좀 비슷하면서도 좀 사실은 수업에도 듣는 둥 마는 둥 하면서도 관심은 좀 이런, 그리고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들이 2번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목차를 보시면 첫째 주는 오늘 배우시는 수업 전반에 대한 어떤 개관이라고 생활과 풍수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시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고요. 두 번째로는 풍수사에서 가지고 있는 자기 행운의 수, 그래갖고 나에게 맞는 행운의 수가 뭔지, 그래갖고 이 행운의 숫자를 알면 뭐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행운의 수를 구하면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둘째 주에는 이 행운의 숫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구체적으로 잠깐 이 행운의 숫자가 어떤 것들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살펴보시면요. 첫째로는 이 양택풍수, 풍수에서도 이 사람의 살아가는 이 주거 공간을 양택풍수라고 하는데, 이 양택풍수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들이 주로 방위하고 관련되는 개념입니다. 라고 방위하고 관련되는 거니까 이 방위에 따른 자기의 행운의 수가 뭔지 이렇게 알아보는 게 나의 행운의 숫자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행운의 숫자를 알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자기 어떤 자기 자리라든지 또는 책상이라든지 뭐 자기 위치에 맞는 어떤 방, 그리고 출입구는 어디로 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첫 번째로는 가능하면 자기의 행운의 숫자를 구하는 게 진행하는 방법에서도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더 이 구체적으로 자기 행운의 숫자 구하는 걸 한번 잠깐 살펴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예를 들어 갖고 남자 같으면 1954년생 같으면 1954에서 앞에 1, 9는 버리시고요. 뒤에 있는 숫자 이렇게 4하고 5하고 4를 더해서 9. 그리고 이 한 자리 숫자가 나오면 남자는 이렇게 10에서 이 한 자리 숫자를 빼면 나머지 이렇게 1 이런 숫자가 나오는데 이 1이라는 숫자가 자기의 행운의 숫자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자 같으면 여자도 예를 들어 1960년 그러면 앞에 1, 9는 버리시고 뒤에 6하고 0 더하면 6. 이렇게 6이 나오면 여자는 이 6에다가 5를 이렇게 6 더하기 5 하면 11이 나오는데 이 11이 두 자리 숫자가 나오면 안 되니까 다시 1 더하기 1 그래갖고 2, 2라는 한 자리 숫자를 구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한 자리 숫자를 구하시면 앞에서 남자 본 것처럼 뭐 1, 지금 여자 보신 것처럼 2. 그러면 이 여자의 행운의 숫자는 2번. 그러면 이 여자의 행운의 숫자에 따른 좋은 방위하고 또 나쁜 방위가 나타나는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남자의 어떤 좋은 방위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4개. 그 다음에 여자의 좋은 방위도 4개. 방위를 양택 풍수에서는요, 전부 다 8방위, 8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이 8개 방위 중에서 자기가 쓸 수 있고 좋다고 이야기하는 길방, 이 좋은 방위가 4개. 그 다음에 흉방, 나쁘다고 하는 방위가 4개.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우리는 앞으로 이 행운의 숫자를 가지고 자기한테 좋은 길방을 이렇게 4개 찾아가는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2장에서 이렇게 두 번째 주차에서 살펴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3주차에는 어떤 것을 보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주차에는요, 보시는 것처럼 부자가 되는 풍수 인테리어라고 요즘 이야기하고 있는 뭐 건강에 관련된다든지 또는 이 부에 관련되는 그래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풍수 인테리어에서 다룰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이 어떤 것들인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시면 부자 되는 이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배우시는 게 이렇게 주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출입구에 관련된 특히 이런 현관이 풍수에서는 항상 청결하고 정리정돈 그리고 깨끗하게 돼 있어야 집에 이렇게 부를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풍수에 관련되는 공부를 하고 나시면 나중에 남는 이미지가 그냥 청결, 깨끗하게 해야 우리 집의 어떤 건강이라든지 또는 이 재물을 불러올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아마 많이 드실 겁니다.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들어온 현관 자체가 이렇게 깨끗해 보이고 밝은 이런 모습을 줘야지만이 풍수에서도 좋은 기운을 집에서 잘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자 되는 풍수 인터넷에서 주 다루고 있는 것들이 주로 청결 내지는 이 정리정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부자가 되는 방법 중에 어떤 방위로 얘기하면 북쪽에서 이렇게 재물이 자라는 또는 재물이 축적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북쪽 방위를 또 청결하고 또는 깨끗하게 한다든지. 두 번째 보시면 항상 머릿속에 남아야 될 게 청결 내지는 청소휴지, 이런 것들이 아마 많이 남으실 겁니다. 특히 또 이 북쪽에 요즘은 빌라라든지 아파트 같은 개념들이 많이 도입을 되는 바람에 출입구가 북쪽 내지는 뭐 북동쪽, 북서쪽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가스레인지라든지 화장실 이런 부분들이 북쪽에 많이 배치하게 되는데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기존에 있는 그런 위치에서 혹시 본인이 추구하고자 하는 방위하고 내지는 건강, 재물하고 안 맞으면 옮길 수 있는 그런 비법풍수라는 것도 있는데, 비법풍수에 따라서 선조님들이 이제 할 수 있는 이 방위를 또 다 마련하고 있으니까 본인들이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피해갈 수 있는 그런 길들도 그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몇 가지 방법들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그런 방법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